10월 18일입니다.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하하, 댓길이님 가입 감사합니다. 그리고 멤버십 분들은 그 뭐냐, 내가 아까 삼성전자를 한 70% 정도 축소를 했다, 축소해 가고 있다 하지 다 팔았다는 안 하잖아. 그러니까 웬만하면 축소를 하고 또 내려가면 또 물릴 수도 있어요. 그때 이제 다 파는 분들은 알아서 하셔야 돼. 다 파는 거는 제 스타일은 아니라 먹고 나왔는데, 근데 이제 대신 이제 더 올라가는 거는 할 수 없잖아. 그러니까 그거는 감안해 넣으시고 하시는 게 맞다. 그렇다 보고 삼성전자고 잘 참가하시고, 오늘은 코스닥은 빠지고 코스피는 약보합인데 강보합이지. 그런데 삼성전자는 난리나게 올라가고 있고, 삼성전자 말고 현대차도 올라갔어요. 지금 외국인이 건드리는 종목들은 다 올라가고 있는데 <laughs> 외국인이 손 안 대는 거는 안 올라가. 지금 개인도 계속 팔고 있고 기관도 계속 팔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오늘 같은 날에 돈을 버는 거는 정말 위대하십니다. 천의 위대한 개인들이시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오늘 같은 날 돈을 다 벌다니, 이야, 거기에 집중해라. 돈 벌었는 거예요. 그리고 그걸 계속 반복을 해. 내가 팔고 더 올라갔다는 것도 그런데 집중을 하면은 초보가 돼. 아시겠어요? 그래서 내가 팔고 더 올라갈 수도 있어. 주식은 모르는 거야. 다만 수익을 내는 거에 집중을 다 하고 다음에 더 많이 내려고 노력들을 하시라. 그 다음에 <clears throat> 그리고 분할 매수 분할 매도 잘해봐라. <laughs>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거듭 그 멤버십 회원분들은 감사드립니다. 그 다음에 이 뒤로는 굳이 안 들으셔도 돼요. 턴에 아무 말 짓거림인데, 지금 그 오늘 우리나라 장에서 나스닥이나 S&P 그리고 뭐 중국 상해 홍콩 뭐 기타 등등 힘을 많이 못 써. 약보합 또는 강보합 이렇게 뭐 약간 좀 이래 힘의 가리가 없는데, 희한하게 지금 특정 몇 개 종목들이 계속 올라가고 있다 하는 거. 그리고 제가 멤버십 A급에서 추천했, 그 내가 저때 추천했던 종목들, 그러니까 폭락장 뭐 종목들 하는 것들이 제가 다 수익권에 도달했거든요. <laughs> 오늘부로 다 수익 도달해. 특히 내가 2만원 켰던 종목은 딱 2만원으로 거의 돌아와가 섰지. 수익 좀 많이 났어. 이거는 하단부에서 막 무직실이 사붙거든. 죽으라고. 더 내려가면 더 사불락 했는데 아예 안 팔고 있습니다. 뭐 단탈하는지 한번 보려고 생각하고 있는 거다. 그 A급 동영상에서 내가 5에서 10%, 50에서 100% 날 수 있다 하던 종목 다시 한번 열어보시고 아직까지 유효해. <laughs> 그 다음에 하여튼 장은 우리나라 장은 특이한데, 지금 오늘 밤에 미국 주식이 어디로 갈지와 그렇게 좋게는 안 보이는데, 미국 주식에 대해서 좋게는 안 보인다는 거. 우리나라 주식이 내일 삼성전자 올라갈지는 모르겠지만 그 미국 주식은 지금 거의 좋은 거로 안 보인다. 또 이스라엘 하마스 문제도 그 뭐 쉽게 끝날 문제는 아닌 것 같이 보이는 그런 저녁입니다. 예, 오후입니다. 그래서 그 장이 굉장히 긍정적인 생각들 안 하고, 그러다가 턴이 지금 무슨 생각들 하고 있나 하면 여러분들, 또 부동산 문제가 너무 심각한 것 같고, 경기가 너무 안 좋은 것 같다. 그래서 과연 이게 데미지가 들어올 것 같은데 라는 생각들을 너무 많이 하고 있어. 그리고 사람들이 빚이 너무 많다. 이런 상황들이 예전에 그 뭐고 리만 브라더스나 그 나스닥 거품의 초창기 이랬어요. 그때 주식이 막 올라갔거든. <laughs> 빚은 이빠이 내가 있는 상황에서 너무나 흡사한 모습들이라는 생각들을 지울 수가 없네. 그러니까 지금 그 종주 자체는 저가 영역은 분명한데 그거는 그거대로 그렇고, 그래도 부동산 경기도 안 좋고 이 경제 자체가 굉장히 안 돌아가고 있다는 느낌을 많이 받고 있고, 빚이 너무 많다. 우리나라 국민이 이마에 빚을 많이 가지고 있는 건 나는 못 봤는데 이게 차후에 어떤 현상들이 나타날지 너무 의문스러운 상황이다. 그 다음에 고금리 상황인데도 지금 뭐 채권 금리가 올라가는데도 미국 주식도 뭐 버티고 이런 해괴망측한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데, 조정이 아주 격렬하게 들어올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오늘 문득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주식 말고 미국 주식 조정이 격렬하게 들어올 가능성도 있다. 그렇게 생각이 들어. 자꾸 왜 나스닥 버블하고 그 모기지론 버블 그 시점이 자꾸 생각이 날까? 우리나라는 좀 다르거든. 가든 경기 좋거든. 일자리도 많고 소비도 잘 되고, 우리나라는 좀 많이 다르죠. 그리고 금리도 높고. <laughs> 우리나라는 지금 금리가 높은데 경제가 굉장히 안 좋은 상황으로 이미 접어들고 있는 그런 지점이고, 미국은 금리가 높고 경기가 좋지. 그런 거는 나스닥 거품이나 모기지론 거품 때의 초창기, 아니, 그러니까 바로 전 모습이거든. 그래서 그게 되게 우려스럽다는 생각을 오늘 계속하고 있어요. 사실 얼마 전부터 좀 생각했던 지점인데 오늘 한번 이야기를 해봐 드려요. 이게 거품이 깨질란가? 깨지면 우리나라는 왜 되지? 우리나라는 떨어지는 폭은 적겠지만 2000 초나 1900 후반이 될란가 <laughs> 뭐 그런 건가. 제가 지금 말씀드린 건 거품이 터진다가 아니고 미국 거품이 터진다. 우리나라는 지금 거품 갈 것도 없는 것 같은데 그냥 경기가 안 좋은 것 같아요. 주식에 있어가는. 부동산은 좀 거품인 생각이 아직도 저는 있거든요. 부동산이 거품이겠지. 근데 문제는 뭐 가면 부동산 경기와 저거 뭐냐, 그 경제가 너무 안 좋기 때문에 힘을 전혀 못 쓰고 있다는 거. 주식은 진짜 힘 못 쓰고 있네. 특히 코스닥이 힘을 못 써. 코스닥은 뭐 좀 이래 주류의 그 개념이 아니죠. 근데 그 방향 잃어갔다 이래 보이거든. 2차 전지, 뭐 초전도체, 특히 초전도체는 대도 안 하는 거였죠. 그런 대도 안 하는 지점 이후로 방향을 잃었다는 생각들을 많이 하고 있어. 그리고 지금 신규로 자금들이 전혀 안 들어오고 있다. 올릴 수 있을까 의문스러운 지점들이 계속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런 생각을 하면서 동시에 지금 삼성전자 같은 경우나 현대차 뭐 몇 개 종목들은 한번 찾아봐요. 외국인 매수 우위 종목들은 힘이 좋아. 어제도 그랬고 오늘도 그랬고 내일은 어떨지 모르겠는데 힘이 좋아. 야들이 뭐 어떻게 진행하려고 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저는 지금 외국인의 입장에도 동의를 못 하겠거든, 완벽하게. 그래 따라가기도 그래. <laughs> 그래 놓으니까 오늘 단타 계좌들을 일부 비우고 계속 단타를 하고 있는 거라요. 그렇다는 걸까. 오늘 저녁에 미국 증시가 좋을 수가 있을까? 조금 부정적인데 역시 지금 이스라엘 하마스 이 문제하고 금리에 달렸겠지. 그런 생각도 하면서 아, 다야 살얼음의 안개다. 그래 안개가 자욱한데 살얼음을 걷고 있는 그때 불안불안해. 떨어질지 올라갈지 그 잘 모르겠죠. 그런 저녁입니다. 다만 터는 오늘 소회는 삼성전자가 오늘 한 6번, 5번, 6번 분할 매수되고 매도됐는 것 같거든. 이야, 또 살아있다. 삼성전자 이래 매도할 줄은 몰랐어요. <laughs> 그게 즐겁다는 걸까. 모두들 오늘 되게 고생하셨습니다. 그리고 수익 나신 분들은 거듭 축하드립니다. 축하해야. 그리고 아까 낮에 올렸던 동영상들 잘 보시고 종목 추천은 이제 추가 종목 추천은 좀 안전히 잡히면 할게요. 지금은 막 불안불안해. <laughs> 오늘 방송을 마치도록 하고 멤버십 회원분들 뭐 궁금한 거 있으면 거기에 말씀을 남기세요. 그럼 뭐 동영상을 올리든 답변을 하겠습니다. 예, 또 안 멤버십 회원분들도 오늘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모두들 편안하고 좋고 즐거운 날 되십시오. 끝.